뭐 고, 다소 단열이 어떻고, 기밀이 어떻고, 창호가 어떻고, 차양이 어떻고, 외피가 어떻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 시험에 나왔어요. 단열재로. 이거, 이거, 그냥, 그냥 내용은 책에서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제 파란색 분비 잡은 것은, 어, 이거는 참고로 보시는 거예요. 고단열 나왔죠? 어떤 게 어떤 게 나왔습니까? 진공단열재. 그죠? 시험 문제 나왔죠? 안에 게터 넣어가지고 팔분의 일, 그러니까 기존에 팔분의 일 두께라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단열재. 이런 단열재 문제 나왔고, 또 단열에서 단열재 문제 말고 또 어떤 게 나왔습니까? 열관류율, 열전도율. 이런 문제 나왔잖아요. 그죠? 예, 그런 문제 나왔다. 고긴 문제는 지금 안 나왔습니다. 고성능 창호 나왔죠? 지금 아직 삼중유리. 그죠? 로이 복층 유리는 몇 번 나왔을 거예요. 지금 로이 복층 유리 안 쓰면 되겠습니까? 다 써야 되죠. 이런 문제에서 창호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외부 차양, 이중 외피 시험 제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봤을 때 패시브 요소도 사실은 그 거의 대부분 뭐 반, 과반수 이상 항목으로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치채실 때, 아, 패시브 요소에 들어가는 항목이기 때문에 출제 경향이 또 있을 수도 있다. 물론 꼭 그렇게 보시면 안, 아, 볼 필요는 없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어차피 이게 학문적 관점에서 봤을 때 레퍼런스가 나눠져 있고 그게 의미가 있다면 출제 경향에도 분명히 존중이 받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출제를 경향을 막 이게 뭐 이게 연필 굴려, 굴려가지고 찍는 게 아니고요. 이런 부분을 자꾸 찾아내는 거예요. 네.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했어요. 이게 좀 뭐, 뭐, 교수님이 나한테 찾아와가지고 이번에 실제 뭐 되겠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내가 도착 좀 까니까. 그러니까 하니까 내가 몇 번 이야기했어요. 이게 겨울 문제라서 한중 콘크리트 문제가 겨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다. 유리 문제, 단열재 문제, 그죠? 이런 기준, 그, 그 다음에 열 전도율 문제. 이런 것들이 개조 문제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폭넓게 보시라. 그게 그 폭넓게 보셔야 그분은 될 수 있다. 실제로 지금 여기도 보면 패시브 하우스도 어디, 문제 어디 나왔어요? 예, 십일 년도 겨울에 나왔습니다. 예, 그런 걸 봤을 때도 여러분이 좀 이렇게 눈여겨보셔야 된다. 음. 자, 보세요. 주택 성능 등급 표시제, 장수명 주택 인증제 전부 다 공오 전, 공육 전, 공구 전, 십오 전 이래 나왔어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이게 단열과 관련된 부분이고 열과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이게 우연의 일치라 볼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눈을 떠셔야 돼요. 제가 이야기하니까 어, 당연히 그렇겠지 하지만 이 보기 전까지 눈을 안 뜬다고. 그런갑다라고 생각하죠. 아시겠습니까? 심지어는 녹색건축 인증제도 공칠 년도 전에 나왔네요. 전이라는 것은 뭡니까? 전중으로 봤을 때 겨울에 나왔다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도 아, 계절 문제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는 이걸 빨리 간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장 같지만 시험 칠 때 대충 뭐가 나올지 감을 잡고 갔어요. 그러니까 감을 잡았다는 게 그 문제 찍는 게 아니고 그 범위가 나올 거다. 단열재 문제 나올 거라고 알고 갔습니다. 나왔어요. 진공단열재 문제 딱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진공단열재 문제를 완벽하게 알지 못해서 준비는 했지만 어떻게 했어요? 그냥 겨울철 문제 내용 다 쓴 거예요. 음, 단열재 관련된 문제를 다 쓴 거예요. 그냥 답이 점수 높을 수밖에 없지. 그렇게 준비를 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저 다 어, 다른 그 교수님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마음 상하는 게 자꾸 문제를 찍어달라고 하는 그, 그 소장님 오신데요. 그거는 그 정말 그 숲을 봐야 되지 나무 뭐 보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어떤 계절 문제에 관련된 부분들, 출제 경향에 대한 주기들 이런 것들도 보시면서 보시는 거예요. 오늘 이제 사실은 녹화되는 마지막 날인데 끝까지 그 녹화를 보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공부하기가 조금 더 편안해질 것이다. 그래서 어디 찍어달라 하지 말고 어디 범위에서 출제 경향이 있을 것이다. 그 범위에 대해 공통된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하고 마음가짐이 다르다. 자, 예를 들어서 이번에 단열재 문제 나올 거라 생각해서 시험 문제 나왔더니 단열 문제 나왔어. 근데 내가 모르는 문제야. 그래도 받아들이는 느낌이 완전히 틀려요. 네, 완전히 틀립니다. 내가 쓸 수 있는 문제가 나오거든. 근데 완전히 바깥의 문제 나오잖아. 그럼 갑자기 머리가 멘붕이 빠집니다. 우리 흔히 말해서 머리가 하얘지고 어떻게 하지? 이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미 나는 나올 줄 알고 주소지를 딱, 그 핀을 딱 꼽아놨기 때문에 주소지 바로 찾아가잖아요. 그럼 거기 있는 내용, 내가 학습했던 내용을 기억을 내고 하고 그걸 쓰는 거죠. 예. 그게, 그게 뭐 사실 비법이면 비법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액티브 요소 좀 볼게요. 액티브 요소는 조금 할 이야기 있, 있죠? 예, 그래서 예, 보시면 신에너지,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이름아 이것이 이름이니까 신재생에너지랍니다. 아, 대부분 신재생에너지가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합쳐졌다는 것은 뭐 많이 알고 계세요. 예, 보시면 실제로 결론은 신에너지는 새로운 에너지잖아요. 그죠? 새로운 에너지입니다. 새로운 에너지인데 그 그럼 연료 에너지하고 석탄 액화 가스화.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이건 좀 이따 이야기하는데 석, 일단 요거부터 이야기해요. 석탄 액화 가스화. 이게 무슨 말일까? 석탄을 액화를 하고 가스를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석탄을 액화를 먼저 만들고 그렇게 되면 이게 가스가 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 석탄에다가 수소를 고압, 그 다음에 고온으로 같이 이렇게 그 하면 이게 액화가 가능합니다.
예. 액체 연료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예, 그래서 이제 그 액화되면 당연히 가스가 되기 때문에 석탄을 액화가스하는 겁니다. 그럼 연료 에너지는 뭐냐면, 이거는, 어, 말 그대로, 어, 예, 이것도 사실은, 어, 어, 수소 에너지. 이게, 이게 전기분해, 물의, 물의 전기분해 과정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 전기분해 과정을 이용할 때 이거는 H하고 O의 관계죠? 네, 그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게 뭐냐면 이게 바로 수소 에너지입니다. 그러면 눈치, 보니까, 어, 뭐야 이거? 전부 다 수소네. 예? 예. 새로운 에너지는 뭐 제가 이렇게 이런 말씀드리는 건 좀 이렇게 좀 무리가 좀 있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수소 에너지 외에는 다른 게 좀 별로 보이질 않습니다. 보이질 않는다는 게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산업화되고 하는 과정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신에너지는 거의 다 수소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어, 물의 전기분해 과정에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연료 에너지는 그거 말고도 뭡니까? 전지도 있죠. 그죠? 리튬 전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있긴 한데 이 연료란 것은 예, 친환경 연료이기 때문에 이런 전기분해 과정은 요게 가장 우선시 돼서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있는데 전지보다는 이런 친환경 관련된 물의 어떤 전기분해 과정을 이용했다. 실제로 이게 바로 수소에너지죠. 예, 그래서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연료에너지나 좀 수소에너지나 수소라는 관점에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다. 뭐. 그리고 석탄 액화가스와도 결국에는 뭡니까? 수소를 이용해서 만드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수소가 굉장히 지금 에너지용으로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을 좀 많이 보시거나 아니면 논문을 보시거나 또는 막 유튜브나 뭐 인터넷 찾아봐도 이 수소에 관련된 내용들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어요. 네, 네, 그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소는 어, 그러니까 대세가 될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좀 참고로 이야기하면 수소가 그렇게 대세인데 이게 수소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좀 웃깁니다. 아직까지는. 수소를 뭘로 만드는지 아세요? 아, 어떻게 추출하는지 아세요? 만드는 게 아니고 추출해오죠? 공기 중 수소 많으니까 수소도 다 모으겠지. 절대 그렇게 못 만들어요. 공기 중에 수소는 이게 워낙 그 모으기 위해서는 이게 그 농도 자체가 낮고, 그 다음에 그, 그, 그거를 그 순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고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 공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 우리가 수소 충전소가 있잖아요.
그죠? 아까 뭐 수소 충전소 제가 뭐 잠시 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수소 저 발전소죠. 근데 이 수소 충전소도 어 일단은 수소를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수소는 어디서 오냐면 지금 현재로서는 아 이거 물의 전기분해 과정을 통한다면서요 이야기하죠. 이 과정도 있지만 실제로 이 과정이 지금 현재 산업화로서는 좀, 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돈이 많이 든다는 이야기야. 효율이 떨어지고. 그럼 뭐 하겠습니까? 수소는 지금 현재 거의 대부분 어디서 만드냐면 놀라실 거예요. 예, 천연가스에서 갖고 와요. 예, 석탄에서 갖고 옵니다. 예, 모르셨죠? 예, 예, 석유에서도 만들 수 있고 다 만들 수 있는데 천연가스가 제일 효율이 높다네요. 예, 천연가스에서 만들어서 하는데 여기에서 탄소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좀 발생된대요. 예, 하지만 효율이 제일 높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수, 그렇게 수소를 만들어서 수소 충전소에 보내서 이게 예, 자동차로 가겠죠. 이런 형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예, 이걸, 예, 이거 말고 이게 이제 결국에는 물 분해로 가지고 이야기하거나 하는 과정에는 산업이 더 발전되어 나가겠죠. 예. 지금 아까 말씀 공장은 이걸로 이용해서 만드는 공장으로 알고 있어요. 이게 세계 최고, 최대 공장이 이제, 어, 아까 제가 말했죠? 그 공장이라고. 지금 문을 닫을 위기인데 유지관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수소가 이제 수소일 뿐더러 이 수소도 사실은 굉장히 좀 이렇게 개발이 되려면 진짜 청정 에너지를 개발하려면 요 부분부터 좀 극복해야겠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신문지상에서 보여지는 내용과 그 이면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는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제 재생에너지를 이야기할 텐데 재생에너지 오면서 이야기하면 더 그런 것 같아요. 뭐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드리는 건 좀 제가 너무 위험한 말씀이고, 이게 뭐냐면 일단 발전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지금 그 신재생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나라가 활용해서 정리하는 나라가 어디겠습니까? 아시는, 아시는 분? 국가적으로 지금 그 적용해서 쓰고 있는 나라가. 잘 아시는데 말씀 안 하시죠? 독일입니다. 독일은 원자력 에너지를 다 포기했습니다. 대신에 지금 기존에 남아있는 석탄, 수력, 뭐 그다음에 그, 그런 에너지 있죠? 그 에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친환경 에너지 빼고 나머지 기본, 기본적인 저런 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에너지원보다, 예? 친환경 에너지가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선진국이에요. 대신에 국민들이 희생을 해줬어요. 뭘까요? 전기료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도 국민들이 좀, 좀 이렇게 독특한 민족이에요. 아리안 민족이 좀, 좀 다른가 봐. 그걸 이해를 해주고 버텨주더라고. 예, 또 독일은 선진국이니까. 예, 아마 이게 먹고 사는 문제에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독일은, 독일 외에는 지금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프랑스도 그렇고 특히 일본도 그렇습니다. 일본이 후쿠시마에서 그, 저, 이천십일 년도인가요? 그거 저 원전 사고 났잖아요. 지금 뭐 올림픽이 뭐다 이렇게 말이 많지만 일본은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전, 전국, 그, 전 국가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일본이 왜 수소, 수소 에너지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우리나라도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어, 자동차 산업에 대한 부분은 뭐 어느 게 이제 아마 우위를 가리기 힘들 정도로 뭐 좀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외에는 훨씬 더 일본에 앞서 있어요. 어떤 정도, 어느 정도냐면 일본에서는 지진이 많잖아요. 그럼 지진이 많으면 전기가 끊길 거 아니에요. 그 전기 끊기는 것을 약 십일, 십일에서 십일 일 정도 전기를 누가 해주냐면 각 집에 있는 수소에너지 공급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버텨줍니다. 그걸. 예. 그 P로 시작되는 뭐 이렇게, 예, 뭐 이렇게 되는 회사가 있어요. 뭐 전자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이렇게 그 이렇게 해가지고 보급을 굉장히 많이 시켜놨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수, 그런 부분에서 일본이 나쁘면 보지 마시고 뭐 나도 일본 뭐 좋아하진 않지만 그, 그 이렇게 하는 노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많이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을 지금 인프라, 아까 인프라 전쟁이거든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뭡니까? 기술, 기술을 처음에 개발하잖아요. 개발이라는 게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는 분명히 인프라가 얼마나 까느냐 문제예요. 이 인프라적인 부분에서는 확 다르죠. 독일, 일본, 재밌죠. 어, 어, 이거는 세계 제이 차 대전을 만들었던 국가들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모르겠어요. 일하다 또 미국이 뒤에 들어오듯이 또 뒤에 해가 하겠지. 예, 지금 미국 믿는 건 셰일이기 때문에, 예, 안 그런 것 같아. 그러다가 이따 시도 해보면 해요. 미국이 그 무서운 게 그겁니다. 이게 나라 땅덩어리가 크니까 인구도 많고 하니까 한번 하겠다 하면 확 밀어붙이면 확 땡겨오잖아요. 그죠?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왜 중국은 미국보다 셰일이 많은데 안 될까요? 교육 생각 못 해보셨죠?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라서 그렇습니다. 왜? 땅은 국가 소유거든요. 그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만약에 문제 해결되면 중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국가 소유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해보니까 이게 권한의 문제, 채산성의 문제가 아니라. 예, 그런 문제 있지만 어쨌든 지금 독일이, 그다음에 일본이 굉장히 수소 관련해, 아니, 일본은 수소 관련해서 앞서 있고 독일은 그냥 전체적인 재생에너지 어, 관련해서는 굉장한 어떤 그 좀 선도적인 국가다, 이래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자, 그러면, 어, 재생에너지가 보겠습니다. 재생에너지는 저는 참 이게 옛날 기억나네요. 이거 보고 나서, 어? 신재생에너지, 신에너지, 신에너지, 재생에너지가 나눠지는구나. 사실은 저는 그때까지 그거 몰랐어요. 이 학원에서 들을 때까지. 왜냐하면 저도 이거 사실 일을 좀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좀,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이제 그, 그 뭐 연구원하고 만나가지고 뭐 그쪽이 전공을 했더라고. 예. 그래서 만나가지고 짰습니다. 어, 같이 짰어요. 그래. 그래서 제가 잘 아는데, 근데 이게 나눠지는 걸 몰랐어요. 근데 재생에너지 보니까 태양광, 태양열, 지열, 풍력, 바이오, 폐기물, 소수력, 그다음에 몇 개 해양 이래 되는데, 어, 이거 보고 참 제가 좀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만 재밌나? 모르겠어. 관심이 있으면 재미있고, 관, 관심이 있으면 재미있고, 관심 없으면 재미없겠지만, 자, 태양광, 태양열. 지금은 사실은, 어, 태양열의 시대가 아니고 태양광의 시대입니다. 태양열부터 시작하면 실제로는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시골에 이런 데 가면 우리가 집에, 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놨잖아요. 예, 남쪽으로 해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태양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규모 주택 어떤 게 좀 쓰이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원리입니다. 태양열이니까 열 자체를 그대로 집열을 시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이용을 해서 겨울철에 난방용으로 좀 쓰는 부분이고, 또 이게 이제 하기 때문에 뭐, 뭐 그때 공, 뭐 그때 뭐 공부했던 것은 뭐냐면 또, 어, 이게 이제 외피가 또 일종의 외피가 되기 때문에 브이아이피비처럼 뭐 난방이 또 뭐 구조, 구조적인 효과도 있다면 하지만 어쨌든 집열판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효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왜 그 아까 제가 뭐 시골이나 이렇게 얘기했을까? 도심지에는 그늘이 많이 져서 안 돼요. 예. 도심지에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시골이나 소규주택에는 항상 남향으로 집이 따뜻하게 이게 그 햇빛 들어오면 집열판 이용해서 가능한데, 이 또한 효율이 좀 낮더라. 안 된다 뜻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태양광으로 갔죠. 태양광은, 어, 효율이, 어, 태양열보다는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앨런 머스크라고 미국의 그 뭐 어떻게 보면 대단한 그 분이 계십니다. 그죠? 예, 그분이 어, 세계에 제가 알기로 지금 알기로는 세 개의 회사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나는 스페이스X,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테슬라. 그 다음에 솔라 뭐, 뭐, 뭐 회사예요. 에너지 회사예요. 이게 나 놀랬습니다. 이게 회사가, 회사가 다 연결돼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이것도 전기 쪽이죠. 이거 전기죠. 이거 사실 이게 다 관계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이, 이, 이 사람은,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나가지고 공부는, 어, 캐나다에서 했거든요. 예, 그러다가 미국에서 한번 대학을 더 다녔습니다. 미국의 유명 대학. 어릴 때도 워낙 그 똑똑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형편은 그렇게 가정 형편은 어, 어, 좋지는 않았지만 대단한 사람이에요. 내가 볼 때는 나중에 위에 올라갈 정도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태양광은, 근데 이 사람이 주택에 태양광을 씁니다. 예, 주택에도 태양광을 씁니다. 지금 그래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열이 아니고 태양광을 쓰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태양광은 지금 그 어떤 거냐면 태양전지를 이용을 합니다. 이 태양전지는 어떻게 좀 하냐면, 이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반도체가 두 가지 종류 있습니다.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햇빛을 받잖아요. 열이 아니고 빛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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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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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그럼 여기서 어, 전위차가 발생해서 이게 전기가 생산이 됩니다. 예. 전압, 예, 전압, 그, 예. 그래서, 예, 전위차 생겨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런 어떤, 이런 걸 가지고 태양전지라 하는데, 어, 이거는, 어, 뭐 이렇게 해서, 어, 생산을 하는데, 이게, 어, 태양열보다도 훨씬 더 지금 발전 가능성이 훨씬 높고, 지금 쓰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어, 저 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H 그 회사에서는, 어, 그, 오래전부터 미국의 캘리포니아의 사막에 이걸 연구소를 지어가지고 좀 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참 그런 면에서는 참 이게 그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거 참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열을 보겠습니다. 지열은 제가, 어, 뭐 해봤다는 것은 좀, 어, 그렇지만 어쨌든 관여를 했었습니다. 했는데, 음, 이 지열은 제가 한, 그 어떤 거냐면 책을 한번 찾아볼게요.